네, 카리스 청년부 여러분, 오랜만에 뵈서 정말 반갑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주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함께 찬양하실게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어깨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어깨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내 주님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어깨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어깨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어깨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어제와 다른 어제와 다른 괴로움과 슬픔, 깊은 탄식에 기도할 수 없고 조연한 내 안에 속사람은 주를 보지만 말하지 못하네. 나를 악한 자로 보지 않고 나의 원통함 그 맘을 아시니 오직 나의 주, 내 주의 사랑이 나의 속사람을 고쳐주시네. 주의 사랑이 목마름 채우고 주의 위로가 눈물을 닦으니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이 땅에서 이곳에서 주와 함께 노래하리라. 처음부터 어제와 다른 어제와 다른 괴로움과 슬픔, 깊은 탄식에 기도할 수 없고 조연한 내 안에 속사람은 주를 보지만 말하지 못하네. 나를 악한 자로 보지 않고 나의 원통함 그 맘을 아시니 오직 나의 주, 내 주의 사랑이 나의 속사람을 고쳐주시네. 주의 사랑이 목마름 채우고 주의 위로가 눈물을 닦으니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이 땅에서 이곳에서 주와 함께 노래하리라. 마지막으로 주의 사랑이, 주의 사랑이 목마름 채우고 주의 위로가 눈물을 닦으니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이 땅에서 이곳에서 주와 함께 노래하리라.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만을 바라보며 아버지 예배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우리 주님만을 찬양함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며 아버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언제나 주님만을, 주님의 시선을 두고서 우리가 예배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사랑하는 카리스 청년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가 얼굴을 마주하면서 직접 말씀을 전하고 듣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이 시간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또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이전 말씀을 보게 되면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이 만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대낮에 우물에 물을 깃기 위해 갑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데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 여인을 향해서 물을 좀 달라고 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당신이 유대인인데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물을 달라고 하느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생수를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면서 내 남편을 데려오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은 남편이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너에게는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함께 살고 있는 남편도 내 남편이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자신의 사생활이 좀 드러나는 것이 부끄러웠는지 대화의 주제를 바꾸고자 화제를 돌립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를 드리는 성전에 대한 그런 질문입니다. 사마리아인과 유대인들 사이에는 예전부터 이 예배를 드리는 성전 문제에 대한 갈등이 있었습니다. 사마리아인은 조상 때부터 이 사마리아 지방의 중남부 지역에 있는 축복의 산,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려왔고, 그리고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성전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 장소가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사마리아인과 유대인들 사이에 이 안 좋은 이유가 무엇이냐면 앗수르의 침략으로 인해서 이 사마리아가 북이스라엘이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에 완전히 멸망을 당합니다. 근데 이때 남아있었던 그 소수의 사람들이 이방인들과 통혼을 하면서 혼혈민족이 되어버린 겁니다. 정통 유대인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혼혈민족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그 모습이 못마땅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남유다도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의 침공을 받게 되고 이 남유다도 완전히 멸망당하게 되고 성전도 무너지고 불타고 그리고 바벨론의 칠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칠십 년이 지나서 바벨론 포로로 풀려나서 본국에 귀국을 했을 때 이 남유다 백성들이 가장 먼저 했었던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무너졌던 그 성전을 다시 재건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그만큼 소중하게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성전을 재건하고 나서 이들은 사마리아인들을 더 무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유대인들은 기원전 백이십팔 년에 무력으로 그리심산에 있었던 이들이 예배하는 곳을 완전히 무너뜨려 버립니다. 그러니 사마리아인과 이 유대인들 간에 깊은 앙금이 생길 수밖에 없었고, 이 사마리아인은 자신의 사생활에 대해서 묻는 것이 불편했는지 유대인인 예수님께 이 성전 문제로 화제를 돌리는 것입니다. 어디서 예배하는 것이 옳은 것이냐? 장소를 묻고 있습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 서로 자기 예배당이 옳다고 주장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동일하게 강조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예배의 장소입니다. 어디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제가 중학교 때 한 음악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그 음악 선생님은 대단한 믿음을 가진 크리스찬이었습니다. 그래서 점심시간이 되면 학교에 이제 믿는 학생들을 이 음악실로 불러 모아서 그 짧은 시간 동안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찬양하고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고. 근데 학교에서 교회에 다닌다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 창피한 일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선생님은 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 예배하는 것이 특별한 것이다. 이 예배하는 너희들은 특별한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음악실에서 모여서 이 점심시간에 예배를 드릴 때면 믿지 않는 학생들이 궁금한 겁니다. 저기는 뭐 하는 곳일까?
그래서 뒷문에 조그만한 창문이 놓여져 있었는데 그 창문을 통해서 엿보는 겁니다. 그러면 그 안에 있었던 우리들은 더 의식을 해서 더 뜨겁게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렸습니다. 한 번은 한 친구가 너무나 궁금했나 봅니다. 그래서 저를 따라서 이 예배드리는 곳에 왔습니다. 음악실에. 그래서 예배를 다 드리고 어땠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무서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우리들은 우리나라 말이 아닌 방언으로 기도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두려운 겁니다. 우리가 이상해 보였나 봅니다. 이러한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예배는 어느 곳에 모이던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예배가 될 수 있다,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모였다고 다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냐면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누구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이다. 이런 자들을 하나님이 찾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였다라고 다가 아닙니다. 모여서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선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합니다. 이런 자들을 하나님이 찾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교회에 나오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다른 방법을 통해서 집에서 영상을 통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는 이번 주에 드라이브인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외국의 드라이브인 처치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미 몇 해 전부터 이곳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동영상에 떠돌았습니다. 차를 끌고 와서 차에서 내리지 않고 그곳에서 라디오 주파수를 맞춰 목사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몇 해 전에 봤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속으로 이것이 무슨 예배야? 이게 어떻게 예배가 될 수 있어? 이거는 사람의 편의를 도모하기 위한 그런 방법일 뿐이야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이 전염병 때문에 모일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드라이브인 이 예배를 드려보게 됩니다. 몇 해 전에 이게 무슨 예배야 라고 했었던 제가 지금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이것이 어떻게 예배가 될 수 있어 라고 외쳤던 제가 뭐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이렇게라도 예배를 드릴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중학교 때 학교 음악실에서 예배를 드릴 때 믿음이 연약한 어떤 친구들이라든지 아니면 믿지 않는 자들이 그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저게 어떻게 예배야? 저렇게 예배 드리는 게 어떻게 예배가 될 수 있어? 그런데 저는 그때 당시 그 안에서 굉장히 뜨겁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지금 어느 교회든지 특별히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이게 무슨 예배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드리는 사람이 신령과 진정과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으며 나아간다면 여러분, 그곳은 진정한 예배의 자리, 여러분은 진정한 예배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청년들, 어느 곳에서든지 예배를 드리고 있든지 그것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경 말씀에 보니까 형 에서를 속이고 도망 나왔던 그 야곱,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한 곳에서 잠들었는데 하나님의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닥다리의 환상을 보여주셨고 그에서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약속을 들은 그 야곱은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형들의 시기와 질투로 노예로 팔려갔었던 그 요셉, 모함으로 감옥에 갇혔었던 그 요셉, 어느 곳에서든지 성실히 일하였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예배했습니다. 기도하면 사자굴에 들어갈 것이다 알면서도 목숨을 걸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예배했던 다니엘이 있습니다. 우리 카리스 청년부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어디에 있든지 어느 곳에서 예배를 하든지 그곳에서 진정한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령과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간절히 사랑하는 그 열정을 가지고 예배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카리스 청년부 모든 회원들을 기억하여 주시어서 지금 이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할 수 없지만 어느 곳에 있든지 신령과 진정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찾는 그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귀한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시간 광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당분간은 우리 카리스 청년부 예배를 이렇게 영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로 만나지는 못하지만 서로 연락하고 또 안부 전화해서 서로가 서로를 챙겨줄 수 있는 우리 카리스 청년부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특별한 일이 있으면 저에게 전화나 또 문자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또 저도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교역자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교통 인도하심이 오늘 예배를 드린 우리 모든 청년들의 삶 가운데 또 한 주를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 가운데 영육의 강건함이 넘치도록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음에 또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잘 지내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